엄니! 예! 엄니! 엄니! 38분 37초. 야, 그니까 보면, 너가 보니 벌써 뒤져버렸다, 이런 잔놈아. 예, 예, 예. 응? 아, 이것이 뭔 일이다요? 아, 척보면 모르겠냐? 나가 얼마나 딸내나 텐데 본겨. 아, 그러면 이것이 다 날 시험한 것이라고요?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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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우리 가문이 지키기 위해서는 끝없는 연습 필요한 것이야. 연습 센티미터로, 센티미터로. 알겠냐? 아따, 엄니. 아, 어찌 그러고 못 믿어. 못 믿긴 못 믿이야. 예, 형이 그랬겠다.
아, 그래요? 아, 그런데 그 큰형님은 얼마나 걸렸어?
30분도 안 걸렸대야. 그 걔는 혼자 왔다. 뭐야, 쪽팔리게. 셋이나 둘이나 데리고 오기. 에따, 엄마 참말로.
아, 비교할 때 비교해야지라. 그, 나가 그 큰형님한테 되겠어?
하긴 그렇다. 에휴, 그런데 갑자기 네 형이 보고 싶다.
에따, 우리 어머니 우셨구만. 어? 엄마! 어, 엄마! 아이, 엄마! 아, 이것이 뭔 일이다요?
염병 자빠졌네. 이게 어디서 못하고 자빠졌 시방이 이놈의 새끼야.
아, 이게 뭘까?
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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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놈의 새끼야. 응? 신묵이라는데 다 당구 신고 다녀. 이거 다 문다들라고 그래. 문다들라고 그래, 이놈의 새끼야. 깨라, 이놈의 새끼야. 정신 차려, 이놈의 새끼야.
<clears throat> 뭐야? 어떤 개새끼 오자마자 들댄겨. 에?
깨 오방 깨라. 그, 가서 씻던 나무나 마저 심으셔. 어이?
허, 집안 다만 부르나.